깨비키즈.
공룡 지게차를 만들어.
어? 어? 이상하네. 왜 자꾸 물이 줄어드는 거지? 이러다 우물이 정말 마르겠는데? 어디 보자. 아! 구멍이 있잖아. 큰일이네. 어서 구멍을 막아야 하는데. 아, 바위로 구멍을 막으면 되겠다.
<laughs> 좋은 생각이야.
좋은 생각이야.
우리 힘을 합쳐 들어보자.
우리 힘을 합쳐 들어보자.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영차.
아!
아까워!
안 되겠어. 트로오돈에게 도움을 청해보자.
알았어. 트로오돈, 도와줘!
출동이다! 똑똑한 공룡 트로오돈, 재빠르게 출동! 앙키케팔로사우루스, 무슨 일이야?
우기에는 물이 가득해야 건기를 버틸 수 있는데 구멍이 있어서 물이 새고 있어. 바위로 구멍을 막으려는데 너무 무거워서 옮길 수가 없어.
아하! 무거운 바위를 옮기려면... 그래! 지게차가 필요해. 지게차를 만들어야겠어. 공룡 지게차 만들기! 크롱 크롱!
캉! 나는야 공룡 지게차 무엇이든 들어 옮길 수 있다네. 무거운 건 나를 불러 불러. 나는야 공룡 지게차. 캉!
공룡 지게차! 물이 새지 않게 구멍난 곳을 바위로 막아줘.
아하, 알았어. 내게 맡기라고. 으라차차! 으라차차차차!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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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 으라차차차! 으라차차! 으라차차차차!
우와, 아이, 완전 멋져. 멋져, 멋져.
멋져, 멋져!
하하, 뭘? <laughs>
공룡 지게차 정말 잘했어.
난 또 새는 곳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 간다.
안녕.
안녕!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